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사백삼십삼 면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 자, 봉독하겠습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청하오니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사무엘이 가려고 돌아설 때에 사울이 그의 겉옷자락을 붙잡음에 찢어진지라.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 가지고 버린 자의 버림받음, 버린 자의 버림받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는 어제 본문에 나왔던 사무엘이 사울을 책망한 것에 대한 사울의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보면 왜 사울이 책망을 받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사람은 남녀노소 가리지 말고 다 죽여야 하고요. 가축도 하나 남김없이 다 진멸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그렇지가 않았던 것이죠. 사람들 중에는 이 아말렉의 아각 왕을 살려두었고요. 또 가축들 중에도 양과 소 중에 가장 좋은 것을 남겨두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그의 왕위가 다른 이에게로 넘어갈 것이라고, 즉 이제 사울은 왕의 그 자리에서 내려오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본문 바로 앞절인 이십삼 절을 볼까요? 이십삼 절 하반절입니다. 왕의 아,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자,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한 번 더 말씀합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자, 사무엘은 사울에게 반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주 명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 당신을 버렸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이 이제 되지 못하게 하실 것이다. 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사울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습니다. 자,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울이 버림받은 이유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사울의 입장에서는 좀 억울할 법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버렸다라는 말은 완전히 가지지 않았다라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버렸다라는 이 표현은 언제 씁니까? 나에게 더 이상 그것이 하나도 없는 상태로 만들었을 때 그것을 버렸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버렸습니까? 다 진멸하지 않고 일부만 남겨놓은 겁니다. 이십일 절의 표현에 따르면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왕과 양과 소를 끌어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을 백 퍼센트 믿어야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사울의 말에 따르면 제사 드릴 정도의 일부의 양과 소만을 아주 극히 일부만을 남겨놓았다라는 거죠. 사람들 중에도 오직 아각 왕 한 사람만 남겨놓은 것입니다. 이것을 두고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다, 나에겐 하나도 없고 다 버렸다라는 이 버렸다라는 표현까지 쓸 수가 있겠습니까? 사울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사울에게 버렸다라는 이 표현을 쓰는 것이 좀 억울하고 항변할 만도 합니다. 자, 그런데 사무엘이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사용하고 있는 이 버리다라는 이 말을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의도를 가지고 지금 사울에게 이 말씀하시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말 버렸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요, 이 마스다라는 단어인데 내쫓다, 또 거절하다, 사실 거절하다는 의미가 더 큰데 거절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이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사무엘상에서 쓰인 또 다른 곳이 있습니다. 자, 어디냐면 바로 팔 장 칠 절입니다. 자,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다. 자, 이때 쓰였던 단어가 이 마스다라는 단어입니다. 자, 지금 팔 장 칠 절은 어떤 상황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요구하냐면 우리도 다른 이웃 나라들처럼 왕을 세워달라, 우리도 왕을 통하여서 다스림을 받게 해달라라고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들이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다. 자, 여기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렸습니까? 아닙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거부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민족의 신인 하나님은 인정하되 우리도 다른 이웃 나라들처럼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을 버린 것이라고 말합니다. 왜냐? 이들이 하나님이 만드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신앙 공동체의 체계를 거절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왕정체제가 아니라 신정체제의 국가로 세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다스리십니다. 그들에게 이미 율법이라는 법도 주셨고 하나님이라는 왕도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 체계를 거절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 나라의 이 체계를 거절한 것이죠. 그리고 다른 나라의 체계 가운데에 왕정제도라는 이 제도를 요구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왕을 요구한 것 그 자체가 하나님을 거절한 것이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체제를 거절한 것은 하나님을 거절한 것, 즉 하나님을 버린 것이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거절하며 왕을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요구하여 세운 그 왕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있는 겁니다. 아말렉을 완전히 진멸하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한 것입니다. 일부만 남겨두었으므로 완전히 거부한 것이 아니라 일부만 거절한 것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백 퍼센트 순종하지 않고 단 일 퍼센트만이라도 거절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거절한 것이고 하나님을 버린 것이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을 요구함으로 하나님을 버렸고 그렇게 세워진 왕도 지금 하나님을 버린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도 그 왕을 버리십니다. 하나님을 버린 자는 이처럼 하나님께서 그를 버림으로 버림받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삶도 이런 잘못을 범하지 않도록 늘 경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에 말씀하신 체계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그 체계를 거절하는 것은 하나님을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버린 것이 아니고 나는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심을 나는 인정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합니다라고 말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삶에 세우신 체계를 거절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버린 삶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버린 자가 되는 겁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것이 아닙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이렇게 하는 것이 더 좋다고 여기기 때문에 그 부분만, 그 부분만 조금 수정한 것입니다. 전부가 아니라 일부분만 수정하고 안 들은 것입니다 라고 말할지라도 그것은 이미 하나님을 버린 행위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에 말씀하시고 세우신 많은 체계들이 있습니다. 뭐 쉽게 생각해봐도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뭐가 있습니까? 말씀과 기도 생활 아닙니까? 그런데 이 체계를 거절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버리는 행위가 되는 겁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죠. 아무리 우리가 좋은 이유를 말할지라도 우리 삶에서 예배를 다른 것으로 대체하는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버린 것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여러 말씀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그 말씀을 기록하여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기록된 말씀을 우리가 거절한다면 그것은 곧 하나님을 버리는 행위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고요, 매일 읽고요, 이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다만 내가 생각하기에 이 시대에 뭔가 좀 더 낫다고 생각하는 그 일부분만 내가 조금 수정하고 거절합니다. 여러분, 이것 자체가 하나님을 버린 것이라는 겁니다. 오늘 사울이 왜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양과 소를 남겼습니까? 본문 말씀 이십사 절 보니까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사울이 백성들이 두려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듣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일부를 남겨놨다고, 일부를 거절했다라고 말합니다. 만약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상이 두려워서, 주변의 시선이 두려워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의 일부분을 거절한다면 그 자체가 하나님을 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아니라고 말할지라도 하나님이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아무리 아니라고 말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 삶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통해 들려주시고요, 기도 가운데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도록 이미 삶의 체계를 세워주셨습니다. 그것을 거절하는 순간 우리가 아무리 우리의 입으로 나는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라고 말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버린 자라고 불리우게 되는 겁니다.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중요한 것은 이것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 하나님이 맡기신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서의 삶을 더 이상 살아갈 수 없게 된다라는 겁니다. 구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맡기신 그 사명을 이제 우리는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버림받은 삶을 살아간다는 거죠. 이것만큼 안타까운 삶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하시면 백 퍼센트 순종하며 따라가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 우리의 신앙 생활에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단순함입니다. 이 단순함을 가질 때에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도 그렇게 백 퍼센트 순종하며 하나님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에 청종하며 살아가는 자의 모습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맡기신 사명을 살아가는 날 동안에 끝까지 감당하며 살아가는 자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버림으로 하나님께 버림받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